네, 이번에는 어, 공진주파수, 뭐 병렬 회로에서 공진주파수에 대해서 한번 문제가 하나 있는데 좀 복잡한 문제긴 한데 뭐 이거 하나 풀어보시면은 뭐 다른 문제는 엄청 쉽게 느껴지겠죠. 이게 알엘 병렬의 콘덴서 C가 알엘 직렬의 콘덴서 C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어, 공진주파수 에프제로를 구하는 이런 문제가 어디 뭐 기사시험인가 어디서 또 나오던데 요거 한번 풀어보죠. 음, 이 공진이라는 거는 참 말뜻이 어렵긴 한데 뭐 영어로 resonance인가 뭐 이런 뜻이라고 한데, 이게 이 공진이 되면 이 L과 C가 만들어내는 어떤 그 뭐, 뭐 C는 뭐 J 오메가 C분의 일, 뭐, 뭐, 코일은 J 오메가 L의 이런 저항, 어떻게 보면 임피던스면 저항 성분이죠. 이 저항 성분이 최소가 돼 가지고 어, 예, 회로상에 저항 성분이라고는 이 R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최대로 흐른다. 뭐 저는 뭐 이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 이렇게 공진 주파수 구하는 문제를 한번 여기 어드미턴스를 그 합성 어드미턴스를 통해서 한번 유도해 보는 거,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그럼 요 알엘 부분에서의 그 Z는 R 플러스 J 오메가 L이죠. C 부분에 있어서의 그 임피던스는 뭐 이건 제트투라고 하면은 어 여기 마찬가지고 J 오메가 C분의 일이 되는데, 그러면 요거의 어드미턴스는 요거의 역수죠. 오메가 L분의 일이 되고, 요거 와이투, 어, 요거의 역수는 J 오메가 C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total 그 어드미턴스는 뭐 와이원 플러스 와이투, 여기 뭐 벡터라 생각하고 점은 생략할게요. R 플러스 J 오메가 L분의 일 플러스 J 오메가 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요거는 공액 복소수를 곱해 가지고 R 마이너스 J 오메가 L 공액 복소수를 곱하고, 이렇게 공액 복소수를 곱하는 이유는 실수분과 허수분을 그, 예, 별도로 나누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J 오메가 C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는 공액 복소수니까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이죠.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 오메가 L을 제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고, R 마이너스 J 오메가 L 그대로 오고 J 오메가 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게 이제 그 요게 이제 음, 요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실수부, 요렇게 하면 허수부니까 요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더하면 됩니다. 음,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L 제곱 L 제곱분의 R 실수부 빼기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분의 여기 마이너스 J 여기 오메가 L 플러스 J 오메가 C. 그러면 여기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분의 R에 플러스로 하면은 플러스 J로 묶으면은 오메가 C 오메가 C 마이너스 요게 마이너스죠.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분의 오메가 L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식에서 공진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이 공진 조건은 앞 시간에서 말씀했는데 요 여기 허수부가 제로가 되는 조건입니다. 이게. 그럼 두 개가 같아야 제로가 되겠죠. 같은 걸 빼니까. 그러면 오메가 C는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분의 오메가 L 이렇게 됩니다. 이 식에서 오메가 오메가는 날아가고 C는 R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L 제곱분의 L. 여기서 우리가 여기 오메가는 이파이 F거든요. 이파이 F. 각속도 오메가는 이파이 F인데 여기 이제 표기는 안 했지만 여기 오메가 제로라고 표기를 해야 돼요. 공진주파수니까. 공진주파라면은 이파이 에프 제로. 요 에프 제로가 공진주파수입니다. 공진주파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오메가를 빼내야 되죠. 오메가를 빼내면 여기 위로 오면 좋으니까 역수를 취합니다. 양쪽에. 제곱. 그러면 L분의 R은 이쪽으로 이항되고, 이항되면은 음, 요래 하면은 이렇게, 아, 요걸 먼저 풀면 L분의 R제곱 플러스 요래 하면은 L분의 L제곱, L제곱은 여기 하나 날라가겠죠? 오메가 제곱 L이 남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은 C 여기 넘어 이항되면은 L분의 R제곱은 오메가 제곱 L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럼 결과적으로 요거만 빼려면은 여기 앞으로 오면은 오메가 제곱은 L로 나누니까 L을 전체적으로 나누니까 씨엘분의 일이 되고 빼고 요거는 L, L 제곱이 되겠죠? C로, 예, L로 나누니까 L 제곱분의 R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 각 오메가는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이제 씨엘분의 일 마이너스 L 제곱분의 R 제곱. 요게 어, 공진 주파수가 있는 공진 각속도가 되겠죠. 그럼 요거는 이 파이 에프 제로니까 뭐 씨엘 하는 거 엘씨 한 게 편할 것 같은데 엘씨 L 제곱분의 R 제곱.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아, 이게 안 보였나? 결과적으로는 에프 제로는 이 파이가 넘어가니까 이 파이분의 일에다가 예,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L제곱분의 R제곱. 이 주파수가 공진주파수인데 이 주파수가 되면 그, 예, 이 회로상의 L에 의한 그 리, 리액턴스, 인, 어, 유도 리액턴스하고 C에 의한 용량 리액턴스가 재구실을 못하는 거죠, 뭐. 그래서 뭐 요, 요 회로상의 이 저항 성분이라고는 요 오로지 R밖에 안 남는다. 예. 이렇게 한번 풀어봤는데 뭐 이거는 좀 복잡하긴 한데요. 요 공진주파수 뭐 시험에는 이런 거 뭐 요 공식으로 외우고 있는 게 낫겠습니다. 예.